일하는 건 좀 어때?
힘들었어. 아니, 주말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야?
<laughs> 우리가 커피 다 마시고 어디 갈래?
여기서 여유 부리면서 좀 더 쉬고 싶어.
아이, 그러지 말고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밖에 나가서 운동하자.
운동?
응. 이렇게 안에서 쉬는 것도 좋은데 우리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를 가지면 아이, 더 좋을 것 같아.
그래. 뭐 하고 싶은데?
자전거. 나 자전거 타고 싶어.
아, 나 겁 많아서 자전거 타본 적 한 번도 없는데.
아이, 내가 알려줄게. 걱정하지 마.
무서우면 어떡해?
아이, 넌 운동신경이 좋으니까 바로 할 수 있어.
그래?
아이, 막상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.
그런가? 좋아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좋아. 이 상태에서 이 오른발로 앞으로 나가면서 발을 떼는 거야.
그러다가 넘어지면 어떡해?
아니야. 나가면서 이 페달 있지?
어.
페달을 앞으로 밟으면 절대 안 넘어져.
아니, 그럼 페달을 계속 밟으면 언제 멈춰?
아, 멈추고 싶을 때는 여기 손 앞에 이거 보이지?
응. 어.
이게 브레이크야.
어.
이거를 잡으면서 지금처럼 한 발을 땅에 대면 돼.
그러다가 넘어지면 어떡해?
아이, 너는 운동신경이 좋아가지고 몇 번만 해보면 감 잡을 거야.
몇 번? 그럼 감 잡기 전까지는 계속 넘어진다는 거네?
뭐라고 유리야?
우리 다른 거 할까?
아이, 괜찮아. 내가 뒤에서 꽉 잡고 있어. 어? 거봐. 절대 안 넘어지지? 꽉 잡고 있으니까 나 믿고 걱정하지 말고 타.
알겠어.
오케이?
진짜 해볼게.
응? 좋아. 가보는 거야.
응? 자. 어! 어! 나 넘어질 뻔했어.
아직 출발도 안 했어.
아니, 어.
이 상태에서 발을 떼면서 페달을 밟아.
어.
그럼 앞으로 나가.
어.
그럼 안 넘어져. 알겠지?
이거 꽉 잡고 있어.
내 꽉 잡고 있어.
놓으면 안 돼?
절대 안 놔. 걱정하지 마.
알았어. 간다.
음?
아니, 유리야, 페달을 밟으라고. 어? 페달을 밟으면 절대 안 넘어진다니까? 내가 뒤에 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가.
왜 소리 질러?
어? 아니, 진짜 소리 지른 거 아니야, 유리야. 어? 거의 다 됐어. 저기 봐봐. 어? 저기까지 가는 거야, 안 멈추고. 알겠지?
알겠어.
절대 멈추면 안 돼.
응.
어. 자, 하나, 둘, 셋.
오!
아, 괜찮아?
내가 넘어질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.
아니, 내가 페달을 밟으라고 했잖아.
아니, 넘어질 것 같은데 페달을 어떻게 밟아?
아니, 페달을 안 밟으니까 넘어지는 거라니까.
아니, 너가 나야? 내가 넘어질 것 같다는데 너가 왜 난리야?
뭐? 내가 난리야?
그리고 안 넘어진다며. 근데 왜 넘어져?
아니, 페달을 안 밟으니까 넘어지는 거라고.
아니, 넘어질 것 같은데 페달을 어떻게 밟냐고.
아, 너 이렇게 말 안 들고 왜 나왔냐?
내가 나오기 싫다는데 너가 나왔잖아.
괜찮아?
아니,
많이 다쳤어?
조금 까졌어.
내가 약 사올게. 다녀올게.
괜찮아?
어?
아, 내가 넘어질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.
자전거가 조금 이상하네, 이게.
괜찮아? 에이구.
하나도 안 아파, 하나도.
이리 와봐. 에이그, 정말. 약 사러 가자. 가자, 가자. 괜찮아?